나의 다른 모습을 볼 거야 오면. 우와 치명적이다 라는 걸 느낌이 올 거야. 서른여덟, 팔십칠이면 몇 살이에요? 서른아홉, 팔십칠 <laughs> 분이 오셔가지고 합격을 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면접반이었거든요. 아까 오셔가지고 그분이 마이너스 이 점이었어요. 나중에 여러분 마이너스 이 점이 되게 우와 치명적이다 라는 걸 느낌이 올 거야. 그러니까 막 최악이야, 최악. 마이너스 이 점이면 진짜 힘들어요. 근데 그분이 이제 역전해가지고 들어가셨거든요, 이번에. 사실 마이너스 이 점이면은 진짜 어려워요, 사실은. 불가능은 아니야. 불가능은 아닌데 쉽지는 않죠. 근데 그분이 이제 명, 그 면접 때 잔인하게 시켰어요, 진짜로. 진짜 좀 나의 다른 모습을 볼 거야, 오면. 나 날카로워져 또. 아, 근데 어쨌든 잔인하게 시켜가지고 진짜 빡세게 시켰거든요. 근데 그걸 다 했어요. 물론 이제 나이가 좀 있으셔서 그런지 의지가 강한지는 모르겠지만 다 했어. 그래가지고 면접장 아까 오셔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면접장에서 면접 그 관분이 이거 얘기해봐요. 더 구체적으로 해봐. 근데 다 얘기해. 더 구체적으로 다 얘기해. 면접관분이 놀랬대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마이너스 이 점인데 거의 만점을 받은 것 같아요. 거의. 그러니까 뭐 구석구석 면접관이 너 이거 모르잖아. 근데 그걸 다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그거를 저도 다 준비한 거예요. 그랬더니 다 준비했다고 하더라고. 시킨 거를. 그래서 그 면접책을 나중에 보면은 이제 두꺼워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다 봐 하는데 다 봤다고 하더라고. 주제 하나도 안 빼고. 그래서 이분이 붙었거든요. 요분은 이제 그 좀 열심히 하긴 했어요. 제가 볼 때. 이 사람 왜 이렇게 사생결단이야? 싶을 정도로 좀 빡세게 했거든요. 이분은. 불가능은 없는 것 같아요. 정말로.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. 저 필기도 상담을 해보면요. 육십 점인데 저 어떻게 해요? 아니 난 진짜 불가능이 없다고 생각해요. 진짜로. 이거는 단순히 용기를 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너무 많은 학생들을 보거든요. 매년. 어떤 학생은 오십, 육십 맞다가 막 팔, 구십이 나와요. 지난번에 그 친구도 아이 잠재력이 있겠지. 그러니까 아니에요. 내가 볼 때 너무 공부를 못했어요. <laughs> 진짜입니다, 여러분. 근데 막판 두세 달에 몰아치더라고요. 점수가 여러분이 기대하는 거는 이거잖아요, 사실. 근데 이렇지 않아. 이렇게 나와. 공시가 그래, 공시가. 이게 본거에서 막 나오고 하다 보니까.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나온다니까, 이렇게. 진짜로. 근데 막판 두세 달에 진짜 좀 몰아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이 좀 몰아칠 때거든요. 지금은 닥치는 대로 다 봐야 돼, 진짜. 막 이렇게. 지금은. 그리고 닥치는 대로 다 풀어야 돼. 그러면 진짜 공시는 돼요. 마지막 두세 달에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체력 물론 힘드시겠지만 여러분이 이제 많이 힘든 건 알아요. 체력적으로. 그러나 이제는 여러분이 좀 정신력이 필요하지 않나. 지금부터는. 그래서 제가 십이월 달부터 일월 달부터는 정신력이다 막 그랬잖아요. 계속. 이제부터는 사실 이제 정신력의 좀 싸움이에요. 그래서 조금 규칙적이라기보다는 이제는 조금 여러분 할 수 있는 만큼 좀 최대한 닥치는 대로 다 하셔서, 아, 저는 진짜 불가능이 없다고 생각해요. 진짜로. 팔십이 넘어가면은 무조건 그래도 합격은 할 수 있어요. 어, 지금부터 육십 맞는 분도 뭐가 그렇게 두려워요. 하면 되지. 그 두려운 건 마이너스 이 점이 더 두려울 거예요. 마이너스 이 점은 나중에 되면은 이십 점보다 더 크다니까요. 진짜로. 그런 분도 어쨌든 제가 항상 그 얘기를 해요. 면접 그 마이너스인 사람한테 두 개 병행은 안 된다. 다 놓친다. 필기 공부하면서 면접하는 거 하지 마라. 차라리 하나 선택해서 미친 듯이 해라. 떨어져도 후회 없이 해라. 근데 이분이 일주일 고민하다가 면접 선택했대. 그리고 미친 듯이 한 거야. 근데 됐어 또. 이게 근데 한두 명이 아니거든요. 저는 이제 몇백 명을 보다 보니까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아끼지 말고, 지난번에 제가 막 웃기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막 찢어버렸잖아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보고 계속 보고 풀고, 지금은 이제 절대적인 양으로 승부를 보세요. 범위를 넓히라는 게 아니라 봤던 거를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라고. 아시겠죠?